우리는 잡았다.
먼저.
이거.
네, 안녕하세요.
우리는 고마워.
유튜브 형제입니다.
고맙지야.
오늘 참, 네.
나는 피야? 나는 피야 이거?
오늘은 꼭, 네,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했습니다.
고맙지? 나는 다 줬대? 나는 다 줬어? 나는 다 줬어?
곧 있으면 아레나 8이거든요.
나는 다 줬어?
일단은,
나는 다 줬냐고. 응.
인페르노 타워를 먼저 깔아야 되는 게 아니라, 아니, 깔면 안 돼, 먼저. 아니, 깔면 이게 피가 단다고. 따봐. 타이밍 좋았고, <clears throat> 타이밍 좋았습니다. 아, 네, 어쨌든, 기가 막, 타이밍 기가 막히고요.
나 무슨 아니야.
오케이. 벌써.
나도 배고픈데.
너는,
남아다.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살려주세요, 님들.
야, 일단 내가 다 짜고 있을게. 어? 내 눈앞에 거든.
아니, 너 때문에.
밤밤바리. 밤밤바리.
호그라이드를 먼저 보내주고, 이제. 힘들을 또 보내줘요. 아, 좋아요. 타이밍 좀 좋거든요. 허브라인을 나눠주고, 끝나요. 오케이, 정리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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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아이씨.
광고 뺄게.
광부 몇 빼?
빼야지.
안 빼야 돼. 아레나 8. 완벽한 타이밍에, 와, 완벽한 타이밍.
이거 호기까지가 뭐야?
아, 내가 할 거야.
좀 좋았고요. 안 좋아요. 반대로 어그로 끌어주고 뒤에서 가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타이밍 지금 너무 좋아요. 그렇죠?
그럼 얘는?
전혀.